음흠흠, jingle bell jingle bell. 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함께 자료를 깊이 파고드는 시간입니다. 와, 제가 서울에 처음 와봤는데요. 이야, 건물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높네요. 길에는 또 외국분들도 어찌나 많은지 온갖 나라 말이 다 들려서 아, 너무 신기해요. 근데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요즘 뜬다는 그 파주 야당역, 거기가 제일 좋더라고요. 아, 물론 술집 많아서 좋은 건 절대 아니고요. 하하하. 자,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중에 아주 특별한 기록 하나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. 이게 그냥 딱 들으면 어? 지어낸 이야기 아니야? 싶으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절대 절대 아니고요. 이건 다른 차원, 그러니까 멀티버스 어딘가에서는 실제로 있었던 일이다. 이 점을 제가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. 때는 이천십오 년 비가 내리던 어느 날이었고요. 대전 성심당 앞에서 우산이 없던 미경 씨에게 임영웅 씨가 우산을 씌워주면서 나눈 대화입니다. 네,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바로 그 임영웅 씨 맞습니다. 자, 이 흥미로운 만남 속으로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네. 오늘 저희가 살펴볼 이 짧지만 아주 인상적인 대화 기록, 어, 단순히 문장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너머의 어떤 감성, 또 숨겨진 의미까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특히 특정 단어들이 어떻게 쓰였는지 또 표현 방식에 주목하면서 그 순간을 한번 생생하게 재구성해 보죠.
좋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임영웅 씨의 첫 마디입니다. Hi, are you okay? You don't have an umbrella. 음, 한국어로는 이거죠. 안녕하세요. 괜찮으세요? 우산이 없으시네요? 딱 들어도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또 다정한 그런 첫 접근이에요. 낯선 사람에게 건네는 말이니까요.
그렇죠. 여기에 이제 미경 씨가 이렇게 답을 하는데요. Really? Thank you. That is so kind. 정말요? 고마워요. 정말 친절하시네요. 이런 뜻이죠. 여기서 저는 kind라는 단어가 딱 귀에 들어오더라고요. Kind. 이 단어 사실 발음이 좀 다양할 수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인도식으로는 kind, 또 일본식으론 카인도, 러시아식 발음은 까인드, 필리핀식도 까인드, 그리고 영국식으로는 kind. 뭐 이렇게 다양하게 발음될 수 있는데 뜻은 친절한이죠. 아주 쉬운 예문을 좀 들어보면 He is a kind boy. 그는 친절한 소년이다. 이런 뜻이고요. 또 Thank you for your kind words. 당신의 친절한 말에 감사합니다. 이렇게 쓸 수 있죠. 지금 이 대화 상황에서 kind는 그냥 친절하다는 형용사 그 이상인 것 같아요. 예상치 못한 어떤 호의에 대한 감탄, 또 안도감 같은 게 좀 복합적으로 담겨 있는 느낌입니다.
아, 그렇네요. 듣고 보니 정말 그런 뉘앙스가 느껴져요. 자, 이어서 임영웅 씨가 이렇게 말합니다.
It is raining a lot. 비가 많이 오네요. 이런 뜻이고요. 그 다음에 You can walk with me under this umbrella. 제가 방금 You can walk with me 하고 under this umbrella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읽었잖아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의미 단위, 그러니까 영어로는 chunk라고 하는데 이렇게 나누면 문장 구조나 제안하는 내용이 훨씬 명확해져요. You can walk with me. 이게 저와 함께 걸을 수 있어요 라는 뜻이고 under this umbrella. 이게 이 우산 아래서 라는 뜻이니까 합치면 저와 함께 이 우산 아래서 걸을 수 있어요. 즉 같이 가자고 제안하는 거죠.
네, 맞아요. 그렇게 같이 걷게 되는데 대화가 여기서 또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요. 미경 씨가 갑자기 성심당 빵 이야기를 꺼냅니다. Yes, I want to eat fried soboro bread. It is very famous. 네, 튀김 소보로 먹고 싶어요. 아주 유명하잖아요. 이렇게요. 여기서 중요한 chunk는 뭐 두말할 필요 없이 fried soboro bread겠죠. 이 단어 뭉치도 한번 여러 억양으로 들어볼까요? 인도식은 프라이드 소보로 bread, 일본식은 후라이도 소보로 브레또, 영국식은 fried soboro bread. 이 chunk를 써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예를 들어 I love fried soboro bread. 나는 튀김 소보로 빵을 정말 좋아해. 아니면 Let's buy fried soboro bread. 튀김 소보로 빵 사자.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. 어떻게 보면 좀 갑작스러운 빵 이야기인데 오히려 이런 구체적인 욕구가 대화 분위기를 좀 더 편하게 만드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.
어, 그러네요. 갑자기 빵 얘기. 근데 여기서 미경 씨가 또 정말 뜻밖의 고백을 해요. Yes, but today I feel a little sad. 네, 그런데 오늘은 제가 좀 슬퍼요. 이런 말이거든요. 그러고는 이유를 이렇게 덧붙이죠. Not big. I broke up with someone. 큰 일은 아니고요. 그냥 누구랑 헤어졌어요. 아니, 처음 만난 사람한테, 그것도 비 오는 날 우연히 우산을 씌워준 낯선 사람한테 이런 속마음을 털어놓는다. 이건 그만큼 임영웅 씨의 첫인상이 굉장히 편안하고 또 신뢰감을 줬다는 거 아닐까요?
저도 그 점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. 그리고 임영웅 씨의 반응이 또 아주 흥미롭습니다. Good, then let's eat soboro bread and smile together. 좋아요. 그럼 소보로빵 먹고 같이 웃어요. 라고 말하죠. 슬픔에 그냥 동조하는 게 아니라 긍정적인 제안으로 딱 전환을 시켜요. 그리고 미경 씨가 혹시 임영웅 씨 아니세요? 하고 물으니까 자신의 정체에 대해 이렇게 답합니다. Yes, I am. But today I am just your umbrella man. 네, 맞아요. 하지만 오늘은 그냥 당신의 우산남이에요. 이야, 이 umbrella man이라는 표현 정말 재치 있지 않나요? 아, 그리고 여기서 umbrella man 이 부분은 연음 때문에 umbrella man처럼 들릴 수도 있겠네요.
이 재치 있는 한마디가 그 슬픈 감정을 잠시 잊게 만들고 둘 사이의 거리도 확 좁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.
와, 정말 영화의 한 장면 같은 대화네요. 자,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 나눈 지도 벌써 꽤 된 것 같으니 잠시 노래 한 곡 듣고 갈까요? 마침 대화 배경이 이천십오 년이니까 그 해에 한국에서 정말 핫했던 노래죠. 빅뱅의 뱅뱅뱅입니다. 근데 그냥 들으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일 절을 특별히 전라도 사투리로 바꿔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총 맞은 것맨 키로 뺨 빵 뺨 싸그리 꼼짝 마라 싸그리 꼼짝 마. 오늘 밤 끝장 보더라고 싸그리 끝장 봐. 뺨 뺨 뺨. 겁나게 빠른 네 심장 소리가 드디어 미쳐불었어야. 오메, 오늘 밤 우리랑 놀아보더라고 겁나게 재밌을 것이요. 맨정신은 재미없은께 저 하늘나 우주로 가버리자잉. 크, 아따. 노래 들으니까 기분이 확 좋아져 보네요.
네, 노래 아주 잘 들었습니다. 분위기가 확 살았어요. 이 멀티버스 속의 짧은 대화, 다시 돌아와서 보면요. 낯선 사람의 정말 작은 친절 하나가 개인적인 슬픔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어떻게 위로가 되고 또 예상치 못한 웃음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이걸 정말 감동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해요.
네, 맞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갈까요? 오늘 우리가 들여다본 이천십오 년 대전 성심당 앞에서의 이 대화. 이게 비록 멀티버스의 한 조각이라고는 하지만 그 속에는 분명 비 오는 날의 우연한 만남이 만들어낸 어떤 따뜻함, 솔직함, 그리고 유머 같은 것들이 담겨있는 아주 소중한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실이든 아니면 멀티버스 속 이야기든 낯선 이가 건네는 아주 사소한 친절이 슬픔에 잠겨 있는 사람에게 과연 얼마나 큰 영향을, 어떤 파장을 일으킬 수 있을까 하는 거죠. 어쩌면 우리가 정말 무심코 베푼 작은 호의나 어떤 관심이 누군가의 하루를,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씨앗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. 이런 예상치 못한 연결의 가능성에 대해 한번쯤 생각해 보는 것도 참 의미 있지 않을까요?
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은 삼성전자, 농심, 마켓컬리, 동아제약, 에어비앤비, 동아제약 박카스, 케이씨씨 창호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밝힙니다. 갑자기 요들송 톤으로 여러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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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 하하하.